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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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Where?
City View Hotel.
No, this is Hill Road. Downside.
Downside.
Yeah.
Then uh, you have to go by this road, and from here you have to go from from this road, from this side, uh, and uh, it will be approximately three or four kilometer.
Uh-huh. Uh-huh.
From here you are
Korea.
Korea, North Korea,
Yeah.
North Korea, South Korea, North Korea.
Yeah, North Korea. Yeah. See the flags.
I don't know.
아, 지금 문제 생겼어요. 문제가. 도착해서 이제 호텔 가려고 그랬는데 여기 위에가 다 무슨 sealed road라서 바이크를 아예 못 들어가게 해요. 근데 지금 설명하는 게 여기다 주차를 된다 그랬다가 또 경찰에서 안 된다 그랬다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어디로 가라는 거야? 일단 마을은 되게 이뻐요.
Lot of the Let's go. Let's go.
왜요?
Yeah, he said that we can park.
네.
Yeah.
가요. Let's go, let's go. 와, 너무 힘들다 진짜. 아, 힘들어. <laughs> 갑시다, 갑시다. 와, 그래 결국 오긴 왔다. 아, 힘들어. 저희가 와가지고 숙소 찾아서 올라가니까 뭐 가면 안 되는 길이라고 정부만 들어갈 수 있다는 길이고, 또 내려오니까 어떤 아저씨가 본인 호텔 안다고 데려다 준다고 했다가 가니까 호텔이 다 이상해서, 와, 도착은 일찍 했는데 진짜 여기만 한 두 시간, 세 시간 돈 것 같아요.
Just too much wasted time.
갑시다. Which room? This one. This room. Oh, it's nice, nice, nice. 아, 괜찮네요, 그래도. 그러니까 심라가 제가 기대했던 게 여기가 이제 세얼간이가 촬영한 곳이라서 기대를 했었는데, 와, 와가지고 너무 힘들어서 아, 괜히 기대한 마음만 크고.
The last time that you keep coming back to show me sorry you
밥 먹으러 갑시다. 카페 백삼. 오, 좋은데? 아, 엄청 좋은데? 와, 이거 뭐야? 밖에도 있어요, 밖에도. <laughs> 와, 미쳤다, 미쳤다. 어. 저기가 이제 심라입니다. 아, 이쁘네. 배고프다. 오늘 한 끼밖에 안 먹어가지고 아침밖에. 너무 배고파, 너무 배고파. 빨리 밥 먹읍시다. 음식 나왔습니다. 음식. 케밥이에요. 근데 무슨 케밥인지 몰라요. 소스, 커피. 보면은 이게 음, 음, 진짜 어디서도 안 먹어본 인도 음식인데 엄청 맛있어, 엄청. 음, 이거 완전 꾸덕한 게 좀 치즈 같기도 하고. 음, 두 번째 음식이에요. 두 번째 음식. 이건 이제 non-veg 육식. 아, 여기 이 안에 치즈 있었으면 딱인데. 이런 겉에 보면은 뭐 이렇게 야채가 많이 붙어있어요. 막 파 같은 거랑 피망이랑. 음, 음. 근데 고수 못 먹는 분들은 아예 못 먹겠다. 전 고수를 개인적으로 좋아해가지고. 와, 여기는 밤에 예뻐요, 밤에. 야경 미쳤다. 여기가 어제 저희가 너무 힘들게 고생해서 호텔을 찾아서 자긴 했는데, 원래는 하룻밤 더 있을까 말까 하다가 그냥 오늘 아침에 여기 간단히 둘러보고 떠나기로 했습니다. 아, 힘들어. 아, 보시면은 마을이 엄청 이뻐요. 여기가 아직까지 영국 문화가 있다고 그러고 사람들도 거의 여기는 부유층만 온다고 합니다. 여기 심라 빠르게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가시지요. 아, 힘들어. 어제 못 찾은 이유가 뭐만 올라오면 다 이거야. 실드로드라서 차를 아예 못 지나가게 하더라고요. 여기가 이제 인도의 유럽이라고 하는데 심라가, 제가 유럽을 아직 안 가봐서 맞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뭔가 느낌은 전혀 인도 같지 않은 모습이다. 뭔가 여기 들어오면은 그거 아시나? 유니버셜이랑 디즈니 입구 들어가기 전에 있는 길들, 딱 그런 느낌. 마을이 엄청 잘 돼 있다. 역시 괜히 이런 데서 영화를 촬영하는 이유가 다 있는 것 같아요. 거기 조드푸르도 김종국 찾기 찍은 거 보면은 딱 그런 러브스토리 만들어내기 딱 좋은 곳이고. 와, 이게 진짜 예쁘다. 여기는 이렇게 그리고 일단 마을이 전체적으로 엄청 깨끗해요. 여기 하수구에도 쓰레기가 없고. Monkey. 와, 뒤에서 보면 또 느낌이 다르죠. 와, 이거 너무 좋은데?
It's very nice.
야, it is not look like India.
Very clean.
아하. 진짜 좋다. 어떻게 인도지?
No traffic.
지금 신발도 하나 사야 되는데 신발이 밑창이 다 떨어져가지고 진짜 한번 신고 버릴 거 가져왔는데 신발을 하나 있으면 사야겠어요. Wow. 뭐야 이거? How much is it?
Try this one. This is for your five thousand six hundred.
five thousand six hundred.
Yeah.
엄청 싸네? 이게 밑창이 지금 보시면 이렇게 다 너덜너덜해요. 너덜너덜. 저는 그냥 이거 하기로 했습니다. 이게 오토바이 타고 트랙하기도 편해가지고 여기 발목도 잡아주고 좋은 것 같아요. Can you throw these shoes?
Yeah.
계산합시다. 이거는 이거는 오천이백 루피, 오천이백 루피면은 팔만 원?
I will try as well uh, the same.
이걸로 하겠습니다.
Which one you choose?
Just I choose the coffee.
No food? This is amazing.
Is what? What is this?
Amazing. Cheese inside. Fucking
Can I have for two?
Uh,
이걸 시켰습니다. 이거 루초가 엄청 맛있다 그래서 이건 오십 루피. 음,
good.
Good. 음, 뭔가 우리나라 치면 고로케 느낌. 너네 진짜 살판 났구나. 와, 이거 이쁘다. 이게 맛있는데 이게. 와, 뭔가 호떡 같다. 이렇게 놓으니까. 이게 빠니뿌리랑 비슷한데 좀 더 크고 이런 거랑 찍어 먹는 거예요. 빠니뿌리는 쬐끔해서 엄청 바삭한데 얘는 바삭하진 않고. 잘 먹겠습니다. 음, 역시 맛있어. 약간 쫀득쫀득하니. It's nice.
All these are vegetarian.
vegetarian, nice. Thank you.
음, 이 소스가 진짜 맛있어. 이 소스가 달달하면서 짭짤하면서 진짜 맛있어. 딱 내 스타일. 음, 이거구나. 이게 소스구나.
만약에 여행을 하시면은 막 너무 유명한 데들 있잖아요. 막 델리, 뭄바이 이런 데 말고 이런 데 심라. 여기도 되게 유명한 곳이긴 한데 심라 이런 데는 꼭 한번 왔으면 좋겠어요. Oh, there's church there.
Closed. I wanted to go pray a little bit.
어?
It was closed.
관광객들이 많은 게 아니라 현지인들이 놀러 많이 왔어요. 현지인들이. 그러니까 인도 같은 경우에는 관광객으로 먹고 사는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내수로 그냥 다들 잘 먹고 잘 산대요, 여기는. 와, 이게 교회 진짜 이쁘다. 여기가 또 밤에 오면은 야경이 엄청 이뻐요. 여기 빛으로 다 덮여가지고. 와, 여기가 어떻게 인도입니까? 우리가 상상하는 인도랑 너무 다르죠. 와, 여기 보면은 마을이 구름 위에 있는 마을 같아. 아, 여기 음식 파는 데구나. 아, 또 인도에서 이런 오픈마켓은 또 처음 가보네. 뭔가 이렇게 다 깨끗해 보이지? 음식들이? 엄청 깨끗하네. Hey!
Hey,
For back it. What is this?
What is this?
I will put it on my bike on the front.
<laughs> 완전 정가래. 두 개 오백 다. 싹 다 두 개 오백이네. 확실히 깔끔하게 팔아요, 여기는 진짜. 가격이 일반 시장보다는 조금 더 가-, 나가긴 하는데 그래도 뭔가 믿고 살 수 있는. 신기한 게 저런 말도 원래 다른 데 보면 그냥 길거리에 이동수단으로 쓰는데 여기는 진짜 그냥 그 관광 목적으로 쓰니까 이게 보면 되게 엄청 신기하네요. <laughs> 진짜 화려하다. 이런 유럽풍의 분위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가격 저렴하지, 사람들 호객 없지. 여기 심라에 오시면은 여기도 뭔가 여행자의 무덤처럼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에요. 야경도 어마어마하니까 이 반대쪽은 또 느낌이 다르네. 그리고 여기가 치안이 되게 좋은 게 경찰들이 엄청 많아요. 진짜 어딜 가나 경찰, 군인 진짜 많아. 운전할 수밖에 없는 그런 도시고, 여기는 또 부유층밖에 안 오니까 그만큼 되게 치안이 엄청 좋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찍었네요. 최선을 다해서. 와, 여기는 밤에 보면 진짜 예쁘게 라이트들이 건물을 덮고 있어요. 아마도 저희는 오늘 다른 데로 이동할 것 같아요. 최종 목적지가 일단 카솔이라서 한 여섯 시간 반 정도 바이크를 타야 되는데, 아마도 오늘은 여기서 한 세 시간 반 정도 가면은 만디라는 마을이 있어요. 거기서 아마도 오늘 하루 쉬고 내일 카솔을 도착하는 걸로 그렇게 할 것 같습니다. 카솔을 도착하면 거기서부터는 히말라야가 보여요. 설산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